고정 댓글 이따 해주시면 돼요. 고정 댓글 이따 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댓글 안녕하세요 올라오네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열심히 들어오고 계시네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신다고 하니까 오늘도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훈입니다. 오늘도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느껴지시겠지만 지금 잠실에 깔려져 있던 방수포는 모두 걷힌 상태고요. 저희가 워밍업을 할 때는 비가 와서 선수들이 바깥에서 워밍업을 진행하기는 좀 어려웠는데 지금은 키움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워밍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날씨는 비가 아예 안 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비가 온다고 봐야 하는 건가? 라는 수준의 미스트보다도 못한 비 정도가 내립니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손을 닦고 수건에 한번 손을 닦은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에 남아있는 물기를 터는 정도? <laughs> 그 정도 느낌의 비가 옵니다. 일단 지금이 일기예보 상에서도 흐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시간대예요. 이따가는 아마 조금 더 비가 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일단 강수 확률은 60%에서 70% 정도 예보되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오지 않고 경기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 치어리더분들도 출근을 하고 계신 모습인데요. 이렇게 다들 열심히 출근하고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비가 와서 경기가 취소되는 불상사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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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준비한 소식들 전해드릴 텐데요. 일단 제일, 제일, 제일 궁금하실 라인업 <laughs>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라인업은 아직 안 나와서요. 저희가 키움 라인업도 나오는 즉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팀 라인업 안내드리겠습니다. 아, 양팀이 아니죠. 두산 라인업 안내드리겠습니다. 1번 3루수 허경민, 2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3번 중견수 박건우, 4번 좌익수 김재환, 5번 1루수 양석환, 6번 2루수 박계범, 7번 우익수 김인태, 8번 유격수 김재호, 9번 포수 박세혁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합니다. 두산의 선발 투수는 우리의 K 머신 미란다 선수입니다.
자, 상대 선발 투수는 김동혁 선수고요. 키움 라인업이 아직 저희가 전달을 못 받았는데 전달 받는 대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비야 제발 오지 말아라 댓글에 있네요. 일단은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비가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좀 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속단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후에 강수 확률은 60에서 70% 정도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고정 댓글 처리해드렸으니까요. 라인업은 키움 라인업이 다시 나오는 대로 다시 앞쪽에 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계방송사는 스포티비입니다. 스포티비 2채널 아니고요. 스포티비에서 오늘 중계 시청해주시면 되겠고요. 타구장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문학에서 LG와 SSG 경기 있습니다. 임찬규 선수와 최민준 선수가 오늘 맞대결을 펼칩니다. 스포티비 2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롯데와 삼성 경기입니다. 이승헌 선수와 뷰캐넌 선수가 오늘 선발로 책임지겠고요. KBS N스포츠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창원입니다. 한화와 NC 경기 장시환 선수와 루친스키 선수가 오늘 맞붙고요. SBS 스포츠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수원에서는 기아와 KT 경기 있습니다. 맥넨 선수 대 데스파이네 선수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MBC 스포츠 플러스에서 중계 진행하니까 경기 보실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키움 라인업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적어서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빠르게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우익수 이용규, 2번 1루수 크레익, 3번 3루수 송성문, 4번 포수 박동원, 5번 지명타자 박병호, 6번 2루수 김혜성, 7번 좌익수 허정협, 8번 유격수 전병우, 9번 중견수 예진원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합니다. 자, 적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라인업 적는 동안 경기장 준비하고 있는 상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발 비가 오지 않기를 같이 빌어주세요.
자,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승호 선수 응원가도 들어봐야 되는데 그러게요. 강승호 선수 응원가를 듣기 위해서는 우리 팬분들께서 관중 입장이 가능하신 시점에 공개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역수칙 잘 지키시고요. 거리두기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손 열심히 닦아주시고요. 비 안 오나 보네. 비 지금 안 오네요. 이렇게 댓글에 있네요. 지금 일단 비는 오지 않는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비의 영향이 지금 상태라면 없을 것 같은데 경기 시간대 날씨가 어떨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무관중 경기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무관중 경기인데 여러분 집에서 어떻게 경기 보고 계세요? 같이 이렇게 소리내어 응원하면서 경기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조용히 그냥 평온한 마음으로 경기를 보고 계신가요? 어떻게 보고 계신지 여러분의 무관중 집관 라이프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아니면 맛있는 걸 두고 치킨이나 이런 거를 먹으면서 경기를 보고 계신가요? 평온하게 보시는군요. 조용히 평온한 마음으로 보고 있어요. 조용히 봐요. 과제하면서 봅니다. 우리 팬분들 약간 야구와 라이프의 밸런스, 야라벨을 지키고 계시군요. 제가 방금 만든 단어입니다. 신조어입니다. 어때요? 야라벨.
저는 야구를 보면서 다른 일을 하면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구를 볼 때는 거의 야구만 보는데 요새는 조금 멀티가 가능해져서 멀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편파 방송도 보고요. 몰폰 중입니다. <laughs> 소리 끄고 보면 잘 돼요. 알겠습니다. 저는 소리를 끄고 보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소리 지르면 현타가 오신다고. <laughs> 그만 뭔지 알죠? 저도 삼성전을 밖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보는데 저희가 양석환 선수의 홈런 이후에 점수 차가 다시 좁혀지고 역전이 되고 하는 상황이었다가 양석환 선수 홈런으로 다시 한번 역전을 할 때 길에 있었거든요. 도로 그냥 인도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 홈런을 보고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한 거예요. 밖에서 길 한복판에서 너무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저 스스로에게. 그래서 네, 그랬습니다. <laughs> 너무 갑자기 급격한 현타를 받고 조용히 경기를 봤다죠. <laughs> 지금 얼굴 빨개졌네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그 홈런 저는 근처에서 봤다죠. 와, 직관 가셨었군요. 부럽다. 여러분 그래도 집에서라도 재밌게 경기를 잘 보고 계시다니까 너무너무 다행이고 너무 반가운 소식입니다. 우리 팬분들께서 빨리 경기장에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렇게 빈 경기장에서 경기를 보는 게 아직도 많이 낯서네요. 얼른 거리두기 단계가 좀 괜찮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다음 주에 2차 드래프트가 진행 예정되어 있는데요. 저희 진행 시에 촬영 진행할 예정이고요. 선수들과 간단한 인터뷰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다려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우리 두산에 좀 포텐 가득한 그런 신인 선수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 기대합니다. 댓글 <laughs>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1차 지명 선수였죠. 이병헌 선수와 안재석 선수를 같이 한 앵글에서 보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사실 저희가 찍긴 찍었어요. 이병헌 선수가 전화해가지고 어디세요? 빨리 오세요 해가지고 안재석 선수가 왔었는데 안재석 선수 반응이 생각 이상으로 되게 덤덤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같이 있는 영상 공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조수행 선수와 안재석 선수가 이병헌 선수에게 영상 메시지를 좀 남겼는데 이 영상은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우리 선수들 이야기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퇴근길 찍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 선수들이 잘해줘서 퇴근길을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더블헤더? 네, 맞습니다. LG와의 일요일 경기는 더블헤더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리포터님, 2군 영상은 더 안 올라오나요? 아니요, 올라옵니다. 근데 말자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이 인터뷰 콘텐츠가 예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곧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까 PD님께서 막바지 작업 중이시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거의 끄덕끄덕 하시는 거 보니까 아마 곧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 오나요? 아니요. 일단 거의 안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오긴 오는데요. 거의 오지 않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요즘 조수행 선수와 안재석 선수 서로의 껌딱지, 두 선수 같이 자주 있는 모습이 포착되는 느낌인데 저만 그런가요? 두 선수 자주 붙어 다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자주 붙어 다니시고요. 저번에 두 분이 같이 붙어 있을 때 팬분께서 댓글로 두 분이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니까 같이 다니시나 보다 이랬는데 두 분 9살 차이 나시거든요. 그래서 <laughs> 수행 선수가 굉장히 기뻐하셨다는 비포 더 게임 영상 중에 아마 있을 겁니다. 방수포를 다시 덮었네요. 일단은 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상황인데 비, 날씨 요런 취소 여부 요런 거는 제가 계속해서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 잠실 홈경기의 원정이에요. 상대 LG긴 하지만요. 홈경기입니다, 여러분. 홈경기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중계에 왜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 진짜 <laughs> 중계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위치에 일부러 가 있거든요. 앞에 치어리더분들이 계시면은 치어리더분들을 찍겠지 하고 오렌지석에 갔더니 오렌지석에서 계속 잡히고, 테이블석이면 안 잡히겠지 했는데 테이블석에서도 잡히고, 제가 어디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 <laughs> 근데 제가 약간 리액션이 큰 편이긴 해요. <laughs> 그래서 재밌나 봐요. 관중이 없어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얼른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왠지 반가워요. TV로 보면요. <laughs> 감사합니다.
3루에 있으면 안 잡힐 수도. 3루에 있으면 진짜 오히려 저밖에 없어서 더 잡히지 않을까요? 네이비석, 아니 네이비석에 중계 카메라가 있어서 혹시 제가 뭐 하다가 소리가 들어갈까봐 못 가고 있습니다. 안타 맞거나 실점할 때마다 잡혀요. 그럼 오늘은 안타를 맞지 않고 <laughs> 노히트 경기를 하면 되겠네요, 여러분. 점수를 하나도 내주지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주 행복하게 조용하게 나오지 않고 경기를 볼 수 있겠네요. 우리 미란다 선수에게 부탁해야겠습니다. 예, 제가 라이브 때, 제 인스타 라이브 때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중계에 잡히면 미란다 선수가 그거를 보고 이렇게 동작으로 저한테 한 번씩 말을 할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미란다 선수가 TV에서 너 춤추는 거 봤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에게 <laughs> 아주 민망하게 해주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들어왔는데 비 오나요? 오늘 경기할 것 같나요? 일단 지금은 비가 거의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만, 일단 경기 시간대에, 비가 오네요. 미스트처럼 비가 온다고 합니다. 우리 피디님 피셜로 미스트 같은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제 눈에도 비가 보일 정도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비가 거의 오지 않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 털어내는 정도 수준의 비만 왔었는데 약간 미스트 같은 비가 점점 빗발이 굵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 시간대에는 60에서 70% 정도 강수량 보이고 있습니다. 점점 미뤄질 듯 하네요. 아, 그러게요. 많이는 안 오겠지? 제발 비가 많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희가 날씨가 조금 지금 변하고 있어서 한 5시 5분 정도까지만 날씨 상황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날씨가 좀 급변하는 상황이 있으면 라이브 또는 제 인스타그램 통해서 날씨 상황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되게 인상적인 닉네임을 하나 봤는데요. 탈모 값이라는 닉네임이 있는데 얼마인가요? <laughs> 100만 원이라고요? 비싸네요. 비싸네요. <laughs> 독특한 닉네임. 비싸네요. 탈모 치료를 위한 값인가요? 이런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경기 합시다. 그러게요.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훈 리포터님께는 50만 원을 해드립니다. 사양하겠습니다. 전 탈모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머리카락이 없진 않은데 머리카락이 너무 가늘어서 머리숱이 많아 보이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굉장히 속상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발 애프터게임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애프터게임 재밌게 보고 계세요? <laughs> 애프터게임 꼭 오늘 찍을 수 있도록 일단 비가 오지 않아야 되고요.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 콘텐츠는 끝난 건가요? 아니요. 앞으로 남은 콘텐츠들 있습니다. 일단 하늘이 굉장히 흐리죠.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겠지만 아주 컴컴한 날씨입니다. 오늘은 좀 춥더라고요. 제가 오늘 반팔에 반팔 자켓을 겹쳐 입고 왔는데 덜덜 떨면서 왔어요. 너무 추워서. 오자마자 바로 옷부터 갈아입고 점퍼부터 챙겨 입었답니다. 지금 아까 보니까 다들 후드티를 꺼내서 입기 시작하더라고요. 확실히 후드티가 어울리는 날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가을이네요, 여러분. 감기 걸리셨다고. 요즘 철웅이는 잘 지내나요? 네, 잘 지냅니다. 잘 지낼 겁니다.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5분으로 애프터게임 만들어주세요. 저희가 가능한 최대한 많은 선수들의 이야기를 담아보려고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 소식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이천 소식은 곧 업로드 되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콘텐츠인지 스포를 해드리자면 인스타그램과 각종 SNS에서 보셨을 권민석 선수가 카메라를 들고 있는 바로 그 콘텐츠가 올라갈 예정입니다.
잠실 비 안 오나요? 점점 빗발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전광판 쪽으로 비가 조금 보이는 걸 보니까 전광판에 비가 보이는 정도면 꽤 많이 오는 거거든요. 테이블이나 이런 데에도 빗발이 점점 <laughs> 굵어지고 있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돼. 댓글에 안 돼 올라오고 있네요. 안 돼. 비야 제발 그쳐라. 안 돼. 일단 비가 갑자기 쏟아져 내리고 있어서 일단 날씨 상황은 오늘 경기 전까지도 그리고 경기 진행 후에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계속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뒤에 카메라 돌릴게요.
하루 종일 그래요. 내렸다 말았다. 내일까지 비 소식이 있다는 댓글까지도 보이는데요. 내일 오전까지 일단은 제가 확인한 바로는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일단 비가 계속 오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여정이 예상이 돼서 오늘은 일단 비가 빨리 그치기를 바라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여러분. 개막전도 비 오고, 그러니까 계속 비가 오네요. 날씨가 그래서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오늘의 치어리더 분인 허은미 치어리더님께서 <laughs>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자, 일단은 저희 5분에 라이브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강승호 선수 응원가 소식 계속 물어봐 주시네요. 일단은 팬분들께서 응원가를 불러주시고 같이 응원 동작을 해주시고 선수에게 직접 응원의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무래도 관중 입장이 조금이라도 시작될 때 그날 바로 공개될 것 같습니다.
지은 리포터님, 여러분, 저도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환절기 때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코로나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거리두기 수칙 잘 지켜주시고요. 방역수칙 잘 지켜주셔야 우리 강승호 선수가 진짜 응원가 정말 5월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 우리 <laughs> 팬분들이랑 같이 듣고 싶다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얼른 들어오셔야 공개가 되니까요. 방역수칙 잘 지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백신 맞으셨어요? 네, 저는 2차까지 다 맞았습니다, 여러분. 백신도 여러분 잊지 말고 꼭꼭 맞으셔야 돼요. 저희 5분에 종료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5분에 종료를 하려면 지금 중계사와 라인업 한 번만 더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중계사 다시 안내드립니다. 오늘 중계는 스포티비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두산의 라인업은 지금 고정 댓글 되어 있는 바와 같이 1번 3루수 허경민, 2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3번 중견수 박건우, 4번 좌익수 김재환, 5번 1루수 양석환, 6번 2루수 박계범, 7번 우익수 김인태, 8번 유격수 김재호, 9번 포수 박세혁 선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양팀의 선발 투수 매치업은 미란다 선수와 김동혁 선수고요. 오늘 이 선수들이 좋은 활약 보여줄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 비가 그친 것 같은데요. 비가 그쳐서 오늘 정상적으로 경기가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기도와 파이팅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나경 온유 수지 치어리더인 것 같습니다.